아, 또 브링님 계시네 상대팀에. 아, 이 두 분 딜러일 때 아, 너무 너무 강해가지고.
비트 있어요? 비트 있어요? 뛰긴 가자.
비트 진짜 거의 다 채웠어요.
야, 하나 말해줘.
90% 90%. 거의 다 차요. 거의 다 차요. 좀만 더.
아, 나 망했다.
아, 저게 차 눌렀어요. 눌렀어요.
맥크리 먼저 잘라봐. 따로
와, 이거 너무 포커싱 되고. 화물 화물.
뭐요?
지죠. 수고하셨습니다. 잘해봅시다.
가자, 가자.
Nice grab.
나이스.
Good.
그래, 빠져 조졌어.
트레만 좀 조심해보죠.
네, 위도.
위도 확인. 상대 3대?
어.
3대 3대 1이네요. 정면에 호그.
튕겨내기 빠진 게.
오케이 오케이. 어디 계시지? 여기 계시네. 뒤에 트레이서. 아우, 야, 진짜 잘 붙는다. 거점 터치 할게요.
잘라줘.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도 궁금해.
대로 사는 게 의미는 있을지도 궁금해.
아, 500원님도 한조 위도 되게 잘하시는 분인데, 아, 이분도 상대팀이셨구나. 아, 저 세 딜러분들이 다 잘하시는 분이네요.
한번 돌릴게.
네, 저희 타이어 조금만 기다려. 아이고야.
돌렸어.
상대 초월 펄스. 오케이, 이거 한 턴 내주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타이어에 공 두 개 교환했어. 일단 가보죠, 가보죠. 이거 그냥
또 앞에 있어.
3비트로 가죠. 3비트로. 상대도 비트. 우리 초월. 초월로 직결.
호필.
뭐야?
뭐야, 와, 한 방 맞고 죽었어. 아, 위도 너무 아픈데.
아, 이거 빼야 돼.
위도 조심. 나이스.
오, 일단 나이스 교환.
그냥 컷이야. 네, 따이면 안 돼.
가보죠, 가보죠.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너 뚝배기 조심하고.
네네.
루시우 끌렸어.
감사합니다. 호그 먹는 거 빠지고. 나이스. 거점 터치부터 할게요, 일단은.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위도만 조심.
겐지 반사, 겐지 반사 빠지고.
아, 포지를 좀 디포지 잡아. 힐러들 안 보이게.
네, 디포이 잡고 오는 상대 거점 터치 엄청 약하거든요, 조합이. 엄폐만 잘하고 있으면 괜찮은데, hiding만 잘하고 있으면. 왼쪽에 호그, 왼쪽에 야타.
루시우 볼래요, 루시우?
이트레.
정면에 위도우 조심. 오, 뒤트리, 아이고야. 아, 포지션 진짜 애매하네.
힐러를 케어를 안 해.
겐지 반피.
아, 나 바로 넘어갔다.
야타 그냥 버리는.
야타 반. 야타 one.
저 위도 피.
아, 이건 이번 판은 말렸다.
거점 터치 해볼게요. 외저 2층에 위도. 아, 이거 근데 볼 사람이 없구나. 까비.
쟤네 위도우 <laughs> 개반데?
최대한 hiding하면서 버텨볼게요 이거. 뒤에 트레이서.
됐다.
4개요?
아, 확인해볼게요. 어이.
우리 다 터진데?
내가 위도 한번 봐줄게.
아, 모르겠어.
천천히 해봐. 이거 오는 것만 잡아도 돼.
네네. 저 금방 가요.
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그냥.
위도우 보고 올게.
뭐 저긴 줄 알았어. 호그 호그 거점 진입.
아, 나 죽었다.
꼭 에피.
오른쪽에 호그필.
딜이 안 들어와, 딜이. 그냥 3딜에 말린다.
앞으로 나가면 김수만 터지고.
견제자, 견제야.
나이스 나이스. 예, 그래도 나갈 때 위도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가볼게요 가볼게요.
아니, 위도우 누가 견제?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형 알려요, 맞죠?
나타 볼 수 있어? 나타 보자.
어이구.
볼 수 있어. 필, 필, 필.
거점에 초월. 정면에 위도우 있어요. 조심하세요. 우리 야타님 어딨지?
아, 이거 피지컬인가 보다.
다시, 살성했다. 또 잡고 가자.
일단은 야타님한테 받으시고. 자, 앞쪽 케어할게요 앞쪽. 현대 용검 비트까지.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한 명을 잘라도 뭐가 안 돼.
거점부터 먹고 이속지원. 야타 야타. 뭐야, 뒤쪽에도? 와, 이거 진짜.
그러니까 한 명 잘라도 정리가 안 된다.
똥으로 맞죠, 이거?
가보죠 다시. 예? 거점으로 갈게요. 저 뒤쪽 지금 힐이 안 돼서.
겐지 반피고.
이속 지원 해드릴게요. 이거 가봐요. 최소한 거점은 저희가 먹고 싸워야 돼요. 나이스.
끌렸어.
뒤쪽에 트레 있어.
아, 저 빠지고.
트레 전면 하나 뻘로 쓰고 나이스.
쟤는 아마 서울 탔을 거예요. 빠졌어.
오케이. 측면에 겐지. 겐지 필. 까비. 호그 거점 안에. 한대 초월까지. 이 턴만 잘 견디면 된다. 겐지 필! 필! 체력 진짜 없어요. 까비. 외곽에 호그.
아, 다시 야타 개피.
일단 나이스긴 한데, 와, 3명 120이긴 했는데 이 거점 쪽 싸움이 너무 불리했다. 근데 이거 바로 가면은 상대도 몇 명 없어요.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제가 들어가 볼게요. 안 되면. 일단은 밟았고.
루시우 지켜봐요, 루시우 그냥 해봐. 루시우 끝나니까.
예, 제가 비트 채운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야타컷 나이스.
루시우 봐요.
응, 잘랐네.
오케이.
날렸어, 날렸어.
아, 이제 힐해드려야겠다. 루시우 먼저 봐야 돼.
루시우 좀 봐줘요.
오케이.
이게 너무 아파.
외곽에 겐지. 다시 다시 들어가요. 질풍 돌았어요. 아까비.
와.
분명 이러고 왔어.
거점에 루시우 아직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루시우 필인데.
루시우
나이스. 저 진짜 다시 금방 합류할게요.
아, 이거 막았어. 거점 올라와.
이거만 봐주면 돼요.
오케이, 일단은 거점에 호그 들어왔고.
보고 볼래요?
호그 지금 엄청 뺐어요. 오케이. 상대 막턴.
아, 나 죽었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어그로를 끌어가는 것도 아니고 거점에서 막아야.
Hiding 하면서 버텨봐요. Hiding 하면서. 상대 용검도 빠졌고.
어이가 없네. 우리 지금 많은데?
나이스 겐지 컷.
우리 디바
거점에 위도우 들어왔어요. 외곽에 아직 트레이서 있어요. 트레 반피. 역행 빠지고. 다시 외곽. 나이스.
개피.
트레 역행 없어요. 거점에. 상대 비트 빠지고 우리 용검. 트레 역행 돌았어요. 다시 쿨 타임.
개피.
와, 나이스.
나이스. 힘들다.
와, 진짜 힘들다. 잘해봐요.
앞에 위도우 내가 봐주는데 잘린다고 뭐라는 거 이건 니 잘못이야.
아니에요. 그만해요.
네, 파르시. 아, 솔파란가? 위도 있고.
거점에 호그 들어와요 이제. 딜각 최대한 안 줄게요 위도한테. 어우 까비.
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죽어.
저거 볼 수 있나? 호필, 필.
호그 필 확인. 솔파라요 상대.
오, 필, 오, 필.
나이스 컷. 저희 아직 거점 안에 루시우도 있어요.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켜.
일단 거점 저희가 먹었고 힐 지원 해드릴게요. 정면에 호그 와요.
이거 그냥 거점에서 hiding해요, 거점에서.
아, 쟤네 초월 안 탔어. 이거 겐지면 끊어봐. 뭐야 이거.
상대도 파라 죽었어요.
비트 겐지, 비트 겐지.
저 케어 좀 봐.
뒤쪽에 트레 확인.
비트 겐지, 비트 겐지.
봤어 봤어. 야타 낙하. 뒤에 트레이스 있어요 디바님?
아니야? 내가 봤어.
아, 이거
내가 봤네.
근데 위도 그거 있을 것 같은데 갈고리? 어, 없네. 펄스 빠지고.
저호그.
아,
근데 윈스턴 있으니까
지나갑니다.
おい、その先は地獄だぞ。
어휴, 까비.
이거로 밀고
네, 갈게요.
저걸 왜 들어간 거야, 저걸?
근데,
저걸 왜 들어갔지?
잠깐만요.
이해가 안 가네.
아, 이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씨.
아, 나 펄스 있어.
이게 물러올 거 필요밖에 없잖아.
180도 지렸다.
큰일 날 뻔했다. 이속전 해드릴 테니까 나가봐요. 여기 다리 쪽은 좀 위험해요. 상대 비트.
빠지고 천천히 끌렸어.
호구.
보고 조심해.
와, 아파. 아, 여기 계시네. 아. 좀만 집중. 상대 궁 많이 썼어요.
수용감 가자.
상대 메카 뽑았고. 비트 용검 확인. 이속전 해드릴게요. 지금.
펄 뺐어, 펄 뺐어, 펄 뺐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턴 쉴 수 있겠다. 오케이, 상대 거점에 어그로 좀 끌렸어요.
야타, 야타. 바로, 바로 써.
지금 갑시다. 우와, 진짜 죽을 뻔했다. 아, 센스 왜 이렇게 좋아, 진짜. 안 돼.
아니, 힐러 다 여기 있는데?
거점으로 와요. 거점에서 케어 받으면서 싸웁시다. 우리 모이라요.
아니, 내가 이거 초월 깨줬는데 안 됐다고?
일단 거점은 저희가 먹었고.
아, 이거 안 돼? 까비?
아, 야타.
용검이. 자, 원, 둘.
상대 호그가 테레님 봤어요?
들어갔다.
빠르게, 빠르게.
지금 밟아줄 수 있어. 하필, 컷.
다 차려.
나이스 파라커. 우리 모이라님만 살면. Nice, nice, nice.
나 살리면 이거, 나 살리면 이거.
오케이.
좀 어쩜 뉴스 보고 있지?
루시 보고 있는데? 루시 안 죽는데?
나이스, 나이스. 가속 벽타기로 살려고 하네.
이 정도는.
쟤네 초월 없거든요? 내가 아까
루시우 낙하.
이거 겐지님 팔아야 돼.
이속지원 해드릴게요, 겐지님.
이거
마무리 지으세요.
죽어요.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힘들다.
아, 진짜 진짜 장난 아니게 힘들다. 아, 고생했어요.
목 아파.
GG.